여보세요. 일일구죠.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의식이 없으세요. 빨리 와주세요. 제발요. 지난주 금요일 새벽 응급실로 급히 실려온 칠십이 세 박순옥 할머니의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 즉시 응급처치를 받아 생명을 구할 수 있었는데요. 놀라운 것은 이 모든 비극의 신호가 이미 석 달 전부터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아침에 나는 독특한 입냄새였죠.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삼십팔 년간 내과 전문의로 근무해온 김성민 교수입니다. 지금까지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확인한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경험하는 그 불쾌한 입냄새가 단순한 구강 문제가 아니라 당뇨병, 신장질환, 간질환, 심지어 암까지 알리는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박순옥 할머니의 며느리인 김미경 씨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석 달 전부터 어머니 입에서 이상한 냄새가 났어요. 마치 과일이 썩은 듯한 달콤하면서도 시큼한 냄새였죠. 처음에는 이를 제대로 안 닦으셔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양치를 해도 그 냄새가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병원에 가자고 했지만 어머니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라며 괜찮다고 하셨어요. 그러다 그날 아침 갑자기 쓰러지신 거예요. 응급실에서 검사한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혈당 수치가 무려 사백오십을 넘었고 당뇨병성 케톤산증이라는 위험한 상태였어요. 혈액이 산성으로 변하면서 의식을 잃은 것이었죠. 만약 조금만 늦었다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할머니의 입에서 나던 그 과일 썩는 듯한 냄새가 바로 당뇨병의 전형적인 신호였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입에서 불쾌한 냄새가 나서 양치를 서둘러 하시는데 몇 시간 지나면 또 냄새가 나는 경험 말입니다. 대부분 단순한 구강위생 문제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는데 사실 입냄새는 우리 몸이 보내는 매우 중요한 건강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입냄새가 위험한 신호인지 정확히 알 수 있고 입냄새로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방법도 배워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이제 입냄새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떤 냄새가 위험한 신호인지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정상적인 아침 입냄새와 질병 신호인 입냄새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에는 침 분비가 줄어들면서 입안에 세균이 증식하게 되는데요. 이때 생기는 냄새는 양치질만 제대로 하면 금방 사라집니다. 하지만 질병으로 인한 입냄새는 다릅니다. 아무리 양치를 해도 한두 시간 지나면 다시 냄새가 나고 특정한 냄새 패턴을 보이죠. 지금부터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위험한 입냄새의 종류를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달콤하면서 과일 썩는 듯한 냄새입니다. 이것은 당뇨병의 가장 전형적인 신호예요. 우리 몸에서 혈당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케톤이라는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케톤이 혈액에 쌓이면 호흡을 통해 아세톤 냄새가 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과일이 썩는 듯한 달콤한 냄새로 느껴지는 거예요. 두 번째는 암모니아 냄새 또는 생선 비린내 같은 냄새입니다. 이것은 신장 기능 저하의 신호일 수 있어요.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내는 역할을 하는데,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요소라는 노폐물이 혈액에 쌓이게 됩니다. 이 요소가 침에 섞여 나오면서 암모니아 같은 독한 냄새를 만드는 거죠. 세 번째는 계란 썩는 냄새 또는 하수구 냄새 같은 악취입니다. 이것은 간 기능 저하나 위장 질환의 신호일 수 있어요. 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인데 간 기능이 떨어지면 메탄이나 황화수소 같은 독성 물질이 제대로 처리되지 않아서 입을 통해 배출됩니다. 또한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을 때도 소화가 안 된 음식물이 부패하면서 이런 냄새가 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쓴맛과 함께 나는 금속성 냄새입니다. 이것은 잇몸 질환이나 구강암의 신호일 수 있어요. 잇몸에 염증이 생기거나 피가 나면 철 성분이 산화되면서 금속 맛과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이런 증상이 지속되면서 잇몸이 자주 붓고 피가 난다면 반드시 치과를 방문하셔야 해요. 다섯 번째는 톡 쏘는 신맛과 함께 나는 냄새입니다. 이것은 역류성 식도염의 전형적인 증상이에요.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면서 입까지 올라오면 신맛과 함께 불쾌한 냄새가 나게 됩니다. 특히 누워있을 때 증상이 심해지고 가슴이 쓰리거나 목에 이물감이 느껴진다면 역류성 식도염을 의심해야 해요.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혹시 본인에게 해당하는 증상이 있으신가요? 만약 있으시다면 절대 단순한 입냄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첫째, 평소와 다른 특정한 냄새가 이 주일 이상 지속될 때입니다.
단순한 구강위생 문제라면 양치질과 구강 청결로 며칠 내에 해결되어야 정상이에요. 하지만 이 주일 이상 계속된다면 반드시 몸속에 다른 문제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입냄새와 함께 다른 증상이 동반될 때입니다. 예를 들어 심한 갈증과 함께 소변을 자주 본다든지, 쉽게 피곤하고 체중이 줄어든다든지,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긴다든지 하는 증상들이 함께 나타나면 더욱 위험한 신호예요. 셋째, 가족력이 있는 경우입니다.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중에 당뇨병, 신장질환, 간질환을 앓고 계신 분이 있다면 더욱 주의 깊게 관찰하셔야 합니다. 이런 질환들은 유전적 요인이 크게 작용하거든요. 넷째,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입니다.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당뇨병이나 신장질환으로 진행될 위험이 높아요. 따라서 입냄새 같은 작은 신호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이제 입냄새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올바른 양치질 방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양치질을 대충 하시는데 제대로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칫솔은 잇몸과 치아가 만나는 부분에 사십오 도 각도로 대고 작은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한 번에 두세 개 치아씩 최소 십 회 이상 닦는 것이 좋아요. 전체 양치 시간은 최소 삼 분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일 분도 안 되게 대충 닦고 마시는데 이래서는 효과가 없어요. 특히 혀 닦기를 빼먹지 마세요. 혀에는 세균과 음식물 찌꺼기가 많이 쌓이는데 이것이 입냄새의 주범이 됩니다. 칫솔이나 혀 클리너로 혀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긁어내듯이 닦아주세요. 너무 세게 하면 혀에 상처가 날 수 있으니 적당한 힘으로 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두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입안이 건조하면 세균이 더 잘 번식하고 침의 자정작용도 떨어져요. 하루에 일 리터 반에서 이 리터 정도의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한 시간에 한 번씩 물 한 모금씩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커피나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는 이뇨 작용 때문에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어요. 이런 음료를 드신 후에는 반드시 물을 더 마셔 주셔야 합니다. 또한 술은 입안을 건조하게 만들고 구강 세균을 증식시키므로 가능하면 피하시는 것이 좋아요. 세 번째는 정기적인 치과 검진입니다.
최소 육 개월에 한 번은 치과를 방문해서 스케일링을 받고 구강 상태를 점검받으세요. 잇몸 질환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다가 나중에 심각해지면 치아를 잃을 수도 있거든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석 달에 한 번씩 치과를 방문하시는 것이 좋아요. 당뇨가 있으면 잇몸 질환이 더 빨리 진행되고 치료도 잘 안 되거든요. 반대로 잇몸 질환이 있으면 혈당 조절도 어려워지는 악순환이 생길 수 있어요. 네 번째는 구강 건조증 관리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침 분비가 줄어드는데 이것이 입냄새의 큰 원인이 됩니다. 침은 입안의 세균을 씻어내고 중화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침 분비를 늘리려면 무설탕 껌을 씹거나 신맛이 나는 과일을 먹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입으로 숨을 쉬는 습관이 있으신 분들은 입안이 더 건조해지기 쉬워요. 코로 숨을 쉬는 연습을 하시고 밤에 주무실 때 입이 벌어지신다면 가습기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식습관 개선입니다. 마늘, 양파, 부추 같은 향이 강한 음식은 소화 후에도 혈액을 통해 폐로 가서 호흡할 때 냄새가 날 수 있어요. 중요한 약속이 있는 날에는 이런 음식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소화 과정에서 암모니아가 많이 생성되어 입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세요. 사과나 당근 같은 단단한 과일과 채소는 씹는 과정에서 치아를 닦아주는 효과도 있어요. 여섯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침 분비가 줄어들고 위산 분비는 늘어나서 입냄새가 심해질 수 있어요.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수면 부족은 입냄새를 더 악화시킵니다. 밤에 최소 일곱 시간 이상은 주무셔야 우리 몸의 면역 기능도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구강 건강도 유지될 수 있어요. 일곱 번째는 금연입니다. 담배는 입냄새의 주범일 뿐만 아니라 잇몸 질환, 구강암의 위험도 크게 높입니다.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은 아무리 양치질을 열심히 해도 입냄새를 완전히 없앨 수 없어요. 건강을 위해서라도 꼭 금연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것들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입냄새를 감추기 위해 사탕이나 껌을 과도하게 먹는 것입니다.
특히 설탕이 들어간 사탕이나 껌은 오히려 구강 내 세균의 먹이가 되어 입냄새를 더 악화시킬 수 있어요. 무설탕 제품을 선택하시고 적당량만 드세요. 둘째, 구강청결제를 과도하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알코올이 함유된 구강청결제를 너무 자주 사용하면 입안이 건조해지고 정상적인 구강 내 세균 균형까지 깨뜨릴 수 있어요. 하루 한두 번 정도만 사용하시고 알코올 프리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입냄새가 심하다고 양치질을 너무 세게 하거나 하루에 다섯 번 이상 하는 것입니다. 과도한 양치질은 오히려 치아 법랑질을 손상시키고 잇몸을 자극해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하루 세 번, 식후와 잠자리 들기 전에 제대로 닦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넷째, 입냄새가 있다고 물이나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는 것입니다. 물은 적당량이 좋지만 과도하게 마시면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고, 커피는 이미 말씀드렸듯이 오히려 구강 건조를 유발합니다. 다섯째, 민간요법만 믿고 병원 방문을 미루는 것입니다. 소금물로 입 헹구기, 녹차 가글 같은 방법들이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원인이 질병이라면 반드시 의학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제 정기적으로 받아야 할 검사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입냄새가 지속되거나 위험 신호가 있다면 다음 검사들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아요. 첫째, 혈액 검사입니다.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를 측정해서 당뇨병 여부를 확인하고 신장 기능 검사를 통해 크레아티닌과 요소 수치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간 기능 검사로 간 수치도 함께 체크하는 것이 좋아요. 이 검사들은 보통 건강검진에 포함되어 있지만 증상이 있다면 따로 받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둘째, 구강검진입니다. 치과에서 전체적인 구강 상태를 점검받고 필요하다면 엑스레이 촬영도 해야 합니다. 잇몸 질환이나 충치, 구강 내 병변 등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어요. 셋째, 위 내시경 검사입니다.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염 등이 의심된다면 위 내시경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신맛이 나는 입냄새와 함께 속이 쓰리거나 소화가 안 되는 증상이 있다면 꼭 받아보세요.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혹시 걱정되는 부분이 있으셨나요? 괜찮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관심을 가지고 관리하시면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박순옥 할머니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할머니는 응급치료 후 완전히 회복되셨고 지금은 당뇨병을 잘 관리하고 계세요. 할머니는 퇴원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몸이 이미 석 달 전부터 신호를 보냈는데 내가 무시했다고요. 입냄새 하나 때문에 병원에 가는 게 오버하는 것 같아서 미루고 미루다가 결국 큰일 날 뻔했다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의 며느리 김미경 씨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께서 회복되시고 나서 온 가족이 건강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다고요. 이제는 작은 증상도 함부로 넘기지 않고 서로 챙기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서로 입냄새를 체크해 드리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가족 간에 서로의 입냄새를 체크해 주는 것은 매우 좋은 습관입니다. 본인은 익숙해져서 자신의 입냄새를 잘 못 느끼는 경우가 많거든요. 가족이 평소와 다른 냄새를 감지했다면 꼭 알려주시고 병원 방문을 권유해 주세요. 여기서 간단하게 자가 진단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손등 테스트입니다. 혀로 손등을 한번 핥으신 후 몇 초 기다렸다가 냄새를 맡아보세요. 이것이 다른 사람들이 맡는 여러분의 입냄새와 비슷합니다. 두 번째는 플라스틱 숟가락으로 혀를 긁어내는 방법입니다. 혀 안쪽을 플라스틱 숟가락으로 살짝 긁어낸 후 냄새를 맡아보세요. 만약 불쾌한 냄새가 난다면 구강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는 컵 테스트입니다. 손으로 입과 코를 막고 컵에 대고 숨을 내쉰 후 바로 냄새를 맡아보세요. 이것이 여러분의 호흡 냄새입니다. 하지만 가장 정확한 방법은 믿을 수 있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솔직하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창피해하지 마시고 건강을 위해 꼭 확인해 보세요. 또 한 가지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아침 공복 상태의 입냄새를 특히 주의 깊게 관찰하시라는 것입니다. 밤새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나는 냄새야말로 우리 몸 내부의 상태를 가장 잘 반영하거든요. 만약 양치 전 아침 입냄새가 평소와 확연히 다르다면 꼭 메모해 두셨다가 병원 방문 시 의사에게 말씀해 주세요. 육십칠 세 최영미 할머니가 바로 이런 방법으로 조기에 신장 문제를 발견하셨어요. 할머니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본인의 입냄새를 체크하는 습관이 있으셨대요. 그러던 중 이 주일 전부터 암모니아 냄새가 난다는 것을 알아차리셨고 바로 병원에 오셨거든요. 검사 결과 초기 신장 기능 저하가 발견되어 즉시 치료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실천 가능한 일주일 케어 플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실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이에요. 월요일에는 올바른 양치질 방법을 연습해 보세요. 타이머를 삼 분으로 맞춰 두시고 거울 앞에서 천천히 꼼꼼하게 닦는 연습을 하세요. 특히 혀 닦기를 잊지 마시고요. 화요일에는 하루 물 섭취량을 체크해 보세요. 물병에 표시를 해두시고 일 리터 반 이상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한 시간마다 알람을 맞춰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수요일에는 치과 예약을 잡으세요. 마지막으로 치과에 간 지 육 개월이 넘었다면 스케일링과 검진을 받으실 때가 되었습니다. 목요일에는 가족에게 본인의 입냄새를 체크해 달라고 부탁해 보세요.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정도 체크하면 좋습니다. 금요일에는 냉장고와 식탁을 점검하세요. 입냄새를 유발할 수 있는 과도한 마늘이나 양파 사용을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준비하세요. 토요일에는 스트레스 해소 활동을 계획하세요. 가벼운 산책이나 친구와의 만남, 취미 활동 등 본인이 즐거운 일을 하세요. 일요일에는 일주일을 돌아보며 변화를 점검하세요. 입냄새가 줄어들었는지, 전반적인 컨디션은 어떤지 체크하시고 다음 주 계획을 세우세요. 이렇게 일주일만 실천하셔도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습관이 되면 평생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뇨병의 다른 초기 증상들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입냄새 외에도 이런 증상들이 있다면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첫째, 갈증이 심해지고 물을 자주 마시게 됩니다. 하루에 이 리터 이상 물을 마시는데도 계속 목이 마르다면 의심해 봐야 해요. 둘째, 소변을 자주 보게 됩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을 세 번 이상 간다면 신호일 수 있어요. 셋째, 배고픔을 자주 느낍니다. 밥을 먹어도 한두 시간 후면 또 배가 고프다고 느껴지는 거죠. 넷째, 체중이 설명할 수 없이 줄어듭니다. 평소처럼 먹는데도 한두 달 사이에 몇 킬로그램이 빠진다면 주의하세요. 다섯째, 쉽게 피곤하고 기운이 없습니다. 충분히 쉬어도 계속 피곤하고 무기력한 느낌이 듭니다. 여섯째, 시야가 흐려집니다. 갑자기 안경을 써도 잘 안 보이거나 시야가 뿌옇게 느껴집니다. 일곱째, 상처가 잘 낫지 않습니다. 작은 상처나 멍이 일주일 이상 가도 낫지 않는다면 의심해 봐야 해요. 여덟째, 손발이 저리거나 감각이 둔해집니다. 특히 발끝의 감각이 이상하다고 느껴지면 신경 손상이 시작된 신호일 수 있어요. 이런 증상들이 입냄새와 함께 나타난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셔서 정밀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육십구 세 조정자 할머니가 바로 이런 여러 증상을 경험하셨어요. 처음에는 입냄새만 있었는데 점차 물을 많이 마시게 되고 화장실도 자주 가게 되었대요. 그리고 이유 없이 체중이 오 킬로그램이나 빠졌죠. 하지만 살이 빠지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어요. 다행히 딸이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병원에 모시고 왔고 당뇨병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몸이 이렇게 많은 신호를 보냈는데 무지해서 못 알아봤다고요. 이제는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으려고 건강일기를 쓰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간단한 건강일기를 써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매일 아침 일어났을 때의 컨디션, 입냄새 여부, 식사 내용, 수분 섭취량, 특이사항 등을 간단히 메모하세요. 이것만으로도 본인의 건강 상태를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작은 신호라도 무시하지 마시고 귀 기울여 주세요. 입냄새 하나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박순옥 할머니는 지금 당뇨병을 잘 관리하시면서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본인의 경험담을 전하며 작은 증상도 무시하지 말라고 당부하고 계세요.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겪은 일이 누군가에게는 교훈이 되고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 보람된 일이 없다고요. 여러분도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 배우자, 형제자매, 친구들에게 오늘 배운 내용을 나눠주시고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세요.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본인의 입냄새 체크하기, 올바른 방법으로 삼 분 이상 양치하기, 하루에 일 리터 반 이상 물 마시기, 육 개월에 한 번 치과 검진 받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 시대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모여서 건강한 노년을 만듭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입냄새 때문에 고민이셨던 경험 또는 입냄새로 질병을 발견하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담이 다른 분들에게는 소중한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